아, 오늘은 단속이 되게 심해서 물건을 지금 두 번이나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합니다. 지금도 뭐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아, 오늘은 되게 어수선합니다. 그지, 지혁아?
예.
어, 어,
어수선합니다, 지금. 단속이 와가지고 폈다가 다시 피고 두 번이나 해가지고 지금.
그치? 자, 지혁아.
예.
그래도 오늘 이제 또 많은 물건을 구입했잖아.
예. 예.
너가 또 필요한 것들 선풍기부터 해서 이것저것 많이 구입했지?
예.
그게 한국에서 너를 이렇게 도와주고 싶은 분들이 아, 너를 위해서 돈을 다 보내주셨어.
예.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다 구입할 수 있게 됐고, 어, 이렇게 장사할 수 있게 된 거니까, 오늘은 저번부터 도와주신 분도 있고, 어제부터 도와주신 분도 있고, 계속 도움을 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오늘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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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형이 동영상으로 전달을 할 테니까, 네가 그냥 편하게 감사 인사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야, 해봐.
형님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게 끝인 줄 알았습니다. 완전히 끝난 줄 알았는데 형님 누님 덕분에 다시 살아나가, 다시, 세사, 다시 살아나가지고 형님 누님들 덕분에 이거 후원도 해주시는 물건으로 지금 이렇게 물건도 팔고 열심히 팔고 있고 또 꼭 보답을 하겠습니다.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 보여드리고 형님들 앞에서 당당하게 일어난 모습 그레이가 되기, 되기로 정말 노력하고 앞으로는 한번 지켜봐 주세요. 형님 누님 앞에 실망, 실망시킨 일을 절대 없을 거고 진짜 형님 누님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저는 다시 죽다가 다시 한 번 더 태어, 태어난 놈이니까 다시 태어났으니까 다시 열심히 살면서 초심으로, 초심, 초심으로 돌아가면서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형님 누님들 진짜 고맙습니다.
어, 그래. 너, 너의 마음이 잘 전달됐을 거라고 형은 생각하고, 어, 하여튼, 형도 되게 고맙게 생각해.
예, 예, 예,
형도 여기 살면서 어려운 부분들 많은데, 이렇게 너로 인해서 형도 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는 거에 되게 기쁘고, 어, 어,
예. 아니, 아니, 제가, 저희가 고맙지만, 형님하고 용구 형님이 저를 많이 도와줬으니까 더,
아, 우리는, 우리는 그래. 그, 더 도움을 주신 분들이 다 뒤에 있어.
예, 그래서 그 용구 형님들하고 그 형님 누님들이 후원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장사하게 새로 장사가 태어났고 새로 사 태어났고 방도 구하고 다 했으니까 진짜 고맙지만 형님 누님들 열심히 사는 모습, 그래야가 되게 되는 모습 꼭 보여주고 성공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게 형님 누님들한테 보답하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어, 음, 그러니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아, 믿는다.
예.
음.